뭐야, 나 죽었어. 어?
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그치, 맞아.
아, 깜짝아!
와, 점유 이탈물 횡령죄?
아니, 불을 끄고 다녀요!
안 돼, 안 돼. 왜 나
아, 근데 불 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귀신 찾으려면.
무서워요.
헬로우.
어? 진짜 장난치지 마요.
나 지금 핸드폰을 주웠거든요? 응?
근데 진짜 이쁜 목소리로 hello? 이랬어.
열어. 아니야,
나 죽여.
나 문 여는 법을 몰라.
어? 어?
아이고.
어?
나가세요, 선생님. 왜 못 나가?
어허?
죽을 것 같은데.
어? 어라?
아니, 뭐까지 버렸어.
잘 가요. <laughs>
아니, 그렇게 문 받고 있으니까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 각계 방이야 이거 지금? 미친 거임? 아, 고문방이네 이거 지금.
와, 살짝 무슨 맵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여기가 고문하는 곳 같은데요?
이거. 그니까 이거 그래서 방금 희생자의 비명 소리인가?
아, 쉣.
와,
어, 무서워.
쉣.
다 고문방 같네요, 이거.
네.
지하는?
맞아요. 저는 뉴비예요.
우와!
아! 진짜 너무하다.
<laughs> 씨발.
진짜 너무하다.
야야, 어디야, 어디야? 지하실 같아, 1층.
진짜 너무해.
1층에 온도가 너무 낮아.
어,
어?
어, 뭐야? 뭐지?
숨 쉬었어.
어? 아니, 카메라로 뭔가 지지직거렸어.
어? 찍었어요?
뭔가, 후 이러면서 지나갔어요.
트럭 가볼까?
트럭 가보자.
카메라에서.
트럭 가보죠.
네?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트럭 가보죠.
그치, 뭐 봤지, 봤지.
어? 뭘 찍었어?
뭐요?
뭘 찍었는데 이게 뭐가 나온 건지 모르겠네.
아니, 아무것도 못 찍은 거.
아니, 마이크로폰이 이거 아니야?
그래요?
그거 같은데.
그거 검은 거?
예.
그거 아니,
나에게 이걸 던졌어. 뭘?
뭘요?
어, 설아님 왜요? 근데 우리 혼자 뒀어?
나에게 이걸 던졌어?
어? 설아님 어디 갔어요?
죽었어. 이거 봐봐.
어머, 언제?
우리 설아님 두고 왔는데?
당신,
어? 나요?
당신 뭐야?
어, 어, 뭐야? 뭐지? 어?
오셨어.
아니, 카메라로 뭔가 지지직거렸어.
어? 찍었어요?
뭔가 후 이러면서 지나갔어요. 카메라에서.
들어가 보죠.
에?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그치, 뭐 봤지, 봤지. 어, 이러면서 지나간 거. 어, 이거 지하 있는 것 같아. 아, 나 죽었어! 아, 씨.
죽었다며?
알아?
저기 뒤에 오시는데? 아니네.
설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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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아님!
여기 죽어있는데 뭐야, 왜 불러?
설아님 없는 줄 알았어.
뭐야, 나 죽었어. 어?
죽었어요?
아, 죽었어.
설아님,
어서 오세요.
이게 무슨 일이죠?
아니, 그 막, 갑자기 여자가 막, 응, 막 이러면서 딱 오죠.
이게 <laughs> 말이 되나?
그렇지 않아요?
야, 너 주파수 추정기 그 where are you 그거 계속 해봐. 어두운 곳에서.
어, 어딨어? Where are you? 이거? 어디서? 어디서 하면 돼?
어두운 곳에서.
여기서? 야, 귀신 나오면 바로 알려줘야 돼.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뭐야? 방금 네가 낸 소리야?
어, 내가 하는 소리야. 아니, 그니까 그게 거기서 반응하면은 그 귀신 X 쪽이 오른쪽에 있는 귀신에서 울려.
아, 그래? 아이씨, 몰라. 아, 그래? 야, Big in the 뭐라 했지? Big in the 사스였나?
뭔 <laughs> 개소리야 그게.
뭐라 했어? 뭐라고? 그 내가 친한 애냐?
How old are you랑 씨발.
아, 뭐냐고 임마. <laughs> 빨리 말해봐봐.
How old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그 다음에 give us a sign.
How old are you? 어, give us a sign. Where are you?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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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반응.
아!
어.
오, 럭키.
방금 나왔어.
나오세요. 도트 프로젝터예요.
아니, 아, 아니,
네.
아, 졸라 귀엽게 생겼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존나 웃기네 진짜.
이거 이 사람들이랑 못 찍겠는데?
아, 나 진짜 상남자처럼 한다. 나 진짜 겁날 거 없다. 나 들어갔다 올게.
아, 나도 13여자.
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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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열어줘, 열어줘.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13여자, 13여자 어디 갔는데? 13여자 어디 갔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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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크야.
응?
네가 몰래 가서 놀래켜주고 와봐.
어? 가게야?
네가 몰래 가서 진짜 놀래켜주고 오자.
나 그러면은 놀래켜주고 구해주고 오자.
어, 놀래켜주고 오자 우리. 어. <laughs> 어, 놀래켜주고 오자.
구해주고 와, 구해주고 와.
어.
나 여기서 보고 있을게.
<laughs>
왜 하필 온 곳이 진짜 안 치실인데.
가자,
가자, 가자.
언니 카메라 에임이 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라이트 들고 올 거야.
나 손전등 버린다.
어, 야, 내가 그거 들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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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네가 들어. 나 야광봉 줘.
너,
아직 정신력도 괜찮고 괜찮아요, 지금. 울지 마, 울지 마.
야, 여기서부터 라이트 끈다?
어.
따라와.
어.
문 닫아버리자. 아, 다시 마.
언니 괜찮아? 죽었어?
어? 어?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뭐가?
사람 발소리 들리는데? 아, 들어오고 있지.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언니 안 보여서 그러는데 카메라 좀 밑으로 좀 내려주면 안 돼?
카메라 밑에 있어. 뭔 소리야? 옆에서 자꾸 누가 손 딸깍딸깍거려.
아니, 카메라가 이상한데.
카메라가 좀 이상해요.
언니 그 앞으로 좀 나가봐봐.
싫어. 옆에 누구 있다.
왜? 언니 기어서 다녀?
<laughs>
도와주러 가셨어.
뭐예요? <laughs> 운다.
왜 그래? 왜 그래?
운다.
구해주러 왔어.
아, 이제 문 닫고 나가자, 누구야?
이게 지금 얼마나 너네 무서운 상황이었던 줄 알아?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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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손
여기 딱 서봐, 너네, 여기.
따라와.
손 잘.
야, 여기 서봐. 여기 봐봐. 지금 앞에 이거 지금 피부 이거 있는데 갑자기 너네가 <laughs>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는데 순간 정색해서.
야, 나 손전등 하나만.
아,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자. <laughs> 존나 웃기네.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와, 저게 되네.
복식호흡인가 봐.
하하하하.
<clears throat>
어떻게 이게.
하하하.
아, 미쳤나봐.
됐다.
나야? 나야! 나야!
야, 십자가 놔뒀는데?
아, 죽었어, 죽었어.
어서와, 어서와,
아.
됐다. 원래 혼자 남으면 더 무서운 거 알지?
그러니까 혼자 남으면 더 무서워. 난 그냥 맨
어서와, <laughs>
찍어.
마지막에 혼자 안 남았으면 좋겠어. 너무
어서와.
이렇게 된 거.
무서워서.
나 혼자라 무서웠다고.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 혼자 남는 건 더 싫어.
어, 전체로 죽었는데, 지금?
너가 나냐? 잘생겼네. 역시 여기 세계에서도 잘생겼구나. 난 믿고 있었어. 봐봐, 얼마나 섹시해. 잘생겼다. 쓰담 쓰담 쓰담.
이건데?
오, 뭐야, 어떻게 했어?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우와, 됐다.
F. F.
아, F.
뭐지?
오.
마법진.
나 근데 아까 진짜 아무거나 막 눌렀을 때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게 도트 프로젝터예요. 이게 도트 프로젝터로 유령이 보이면은 보인대요.
그러게.
그 그림자가 이거 있을 때.
이거 먹어가지고. 아, F 이렇게 뿌릴 수 있다.
아,
그건 뭐예요?
소금이요.
아, 소금?
친화적인가요? 아니요. 어디에 있나요? 아니요. 몇 살인가요?
어, 얘 울어, 웃어, 웃어, 울어? 저 갑니다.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